그 다음에 또 하나 주목을 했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Blautia라고 하는 균주인데 파킨슨 환자에서 장내에 떨어져 있는 걸로 보고가 돼 있어요. 비타민 C도 그렇고 특히 이제 압타민 C는 파킨슨 환자의 치료를 위해서 여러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잖아요.
네. 네.
저도 그때 내세운 가설이 직접적으로 어떤 파킨슨을 일으키는 alpha-synuclein이라고 하는 단백질의 뇌의 침착을 어, 억제하고 그 단백질을 밖으로 빼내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음.
이건 직접적인 효과지만 간접적인 효과는 장 내에서의 미생물들을 갖다가 변화를 줘서 그 미생물로부터 나오는 여러 가지 어떤 전달 물질들이 뇌에 좋은 영향을 주고 하는 거에 대한 거를 가설을 세웠었거든요.
변화시켜. 네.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파킨슨에서 떨어져 있는 미생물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생물의 균주, 그 아까 얘기한 Blautia라는 균주를 올려서 파킨슨도 예방을 하거나 아니면 증상이나 이런 걸 좀 억제시킬 수 있지 않겠냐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거를 이제 연구 결과가 이제 있죠.
어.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비타민 C가 장내 미생물을 균종을 다양하게 하고 좋은 균을 올려주고 나쁜 균을 상대적으로 낮춰주면서 균형을 유지시켜주는 현상이 있지만 압타민 C는 훨씬 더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